히브리서는 고난과 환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보내는 서신서입니다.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이 히브리서를 기록하고 편지를 보내는 목적입니다. 십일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자, 그러면서 일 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니까 어, 그리스도의 도에 초보가 있대요. 옛날에 운전할 때에 처음 운전하는 사람 뒤에다가 초보 운전 써붙이고 병아리를 붙이고 다녔어요. 그렇죠? 믿음에도 초보가 있는데 어떤 것들이 초보이냐 하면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와 안수와 죽은 자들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그러니까 세례받은 거, 죽으면 천국 가는 거, 어, 죄 지으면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해야 돼. 이런 거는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믿음 가운데 초보라는 겁니다. 초보. 그러면 초보가 있으면 초보에 반대되는 게 뭐가 있어요? 고수가 있잖아요. 고수. 믿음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뭐를 알아야 될까요? 거기 보게 되니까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그러니까 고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히브리서 육 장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믿음의 고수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예. 그렇게 되셔야 돼요. 그렇게 되셔야 돼요. 자, 지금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어, 신앙인들이 고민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한 번 구원을 받으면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한번 커다란 그 죄를 범하였어요. 그러면 구원이 취소가 될까요? 취소되지 않을까요? 취소되지 않아요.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 사 절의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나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구원이 취소된다라고 말해요. 그러면 지금 우리의 믿음은 두 가지를 갖고 있잖아요. 절대 취소되지 않는다라고 한쪽에선 주장하고 있고, 이 말씀을 보고는 또 뭐라고 그래요? 취소될 수 있다라고 또 말하잖아요. 그런데 히브리서는 구원의 교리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시험과 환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성경은 코이네라고 그래서 구어체로 써 있어요. 구어체로 써 있어요. 다시 말하면 말로 한 말씀을 기록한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쓰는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문 닫고 들어와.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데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알아듣잖아요. 문 닫고 들어와 그러면 문을 닫았는데 어떻게 들어와요? 그랬는데 알아들어. 문 닫고 들어와 그랬는데도 어떻게 해요? 들어와서 문을 닫아요. <laughs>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자녀가 밤에 나갔는데 밤 열두 시가 돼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잠을 자요, 못 자요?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런데 열두 시쯤에 전화가 왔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엄마 더 놀다가 세 시쯤 들어갈게요. 그러면 엄마가 뭐라고 그래요? 너 지금 당장 안 들어오면 죽어 라고 말하잖아요. 너 죽을 줄 알아 그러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말할 때 지금 당장 안 들어오면 죽이겠다는 거예요? 빨리 들어오라는 거예요?
빨리 들어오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믿음 생활하다가 주저앉아서 실망하고 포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믿음 생활을 잘 하라. 는 격려의 말로 이 말씀을 이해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열매를 맺는 자리로 가게 되면 열매 맺는 자리로 가게 되면 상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속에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신앙인들에게 이 말씀을 주면서 격려해 주는 거예요. 너희가 이 말씀을 듣고 그 고난과 슬픔과 포기한 자리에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라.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은 자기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백성을 잊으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잊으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번 택한 백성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실망하지 말고 다시 일어서서 믿음으로 나아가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 너희가 약속의 소망을 붙잡고 약속의 소망을 붙잡고 믿음 생활을 하라. 그러면서 십삼 절에 가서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대요. 약속을 하셨는데 이 약속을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맹세를 하셨대요. 맹세. 맹세를 하는데 맹세는 자기보다 높은 사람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보다 더 높은 이가 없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누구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했다고요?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했어요. 내가 만약 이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라는 약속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십삼 절의 말씀 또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내가 너를 택하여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십칠 절의 말씀을 또 보게 되면 십칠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또 맹세로 보증하셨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면서 누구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지켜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시작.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변치 않는 하나님이셔요. 그렇죠? 한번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하나님이시고 한 번 구원받은 자들을 잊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이 시험이 들고 환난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은 하나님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잖아요. 내 책임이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한 번도 자기가 약속하신 말씀을 변하게 하신 적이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은 늘 동일하신 하나님이고 변치 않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이 약속을 아브라함에겐 지키고 우리에게는 안 지키는 하나님이에요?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나 우리에게 약속한 거나 똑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환난과 고난이 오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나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첫 번째 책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되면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고난과 환난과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세상에서 시험받고 상처받는 사람들이 교회를 들어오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이라 말씀하잖아요. 반석이라 말씀하잖아요. 반석 위에 서 있게 되면 지진이 와도 땅이 갈라지고 땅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그 반석은 갈라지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 안에서 시험을 받고 상처를 받는다 하는 말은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부인한다라는 고백이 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다라고 고백하는 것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 그런가 하면, 왜 그런가 하면 이 소망을 가짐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든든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나니. 그러니까 영혼의 닻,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누구를 향하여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고난과 환난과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의 말씀, 이십 절의 말씀, 여러분들이 믿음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어떤 예수 그리스도로 알아야 되느냐 하면, 자, 이십 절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자, 믿음의 초보가 있었어요. 믿음의 고수는, 믿음의 고수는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것을 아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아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전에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 처음 들어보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창세기 십사 장을 가게 되면, 창세기 십사 장을 가게 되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전쟁에 가서 승리를 하잖아요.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 집 식구가 많아지고 가축의 수가 많아짐으로 인하여 롯이 먼저 거할 땅을 정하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땅을 선택하게 되지요. 그래서 롯은 눈으로 보기에 에덴 동산과 같이 좋은 땅을 택하였어요. 그곳이 어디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이잖아요. 그런데 그 땅에 저 북쪽에 있는 네 개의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그 부족들을 침략하여서 그들의 재산과 여자와 처자식들을 끌고 올라간 거예요. 그 가운데 누가 있어요? 롯과 롯의 가족이 있단 말이에요. 그들은 말 그대로 네 개 연합국이에요. 나라, 네 개의 나라가 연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들을 단까지 쫓아 올라갔는데 아브라함이 데리고 간 숫자는 얼마예요? 삼백십팔 명. 집에서 길리운 자, 에? 집에서 어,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올라가서 그 네 개의 연합국을 물리치고 돌아왔어요. 승리를 하고 돌아왔어요. 자, 돌아오는데 누가 제일 먼저 나와서 맞이해 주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나와서 맞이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들고 나왔어요? 떡과 포도주를 들고 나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브라함아, 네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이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축복을 빌어주는 기도를 하게 되지요. 그렇죠. 그러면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아브라함이 전쟁에 갔을 때에 승리를 해주게끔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준 사람이고, 멜기세덱이 함께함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이 어떻게 됐어요? 승리를 했지요. 그렇죠? 그리고 전쟁에 돌아올 때에 지쳐 힘들고 피곤한 아브라함에게 뭘 줬어요? 떡과 포도를 주어서 새 힘을 주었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게 멜기세덱이, 살렘 왕 멜기세덱이 그와 같은 일을 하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 하면 멜기세덱이 하였던 그 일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바로 뒤를 이어서 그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기만 하면 승리가 보장이 된다, 안 된다? 된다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승리가 어떤 승리인지를 알 수 있잖아요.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나아가서 네 개 연합국을 이긴 그 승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멜기세덱이 갖고 있는 승리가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얻으신 승리는 뭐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영들을, 악한 영들을 다 이긴 그 승리, 사망의 권세를 부활의 권세로 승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 땅에 사시면서 모든 고난과 수난과 시험을 다 이기신 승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고난받고 시험받은 자가 누구 앞에 나아가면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앞에 나온 자에게 떡과 포도주를 준단 말이에요. 새 힘과 새 용기를 준단 말이에요. 약속의 말씀, 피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주심으로 인하여 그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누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를 드릴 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하잖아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직분을 지금 감당하고 계신다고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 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누구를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지위와 직분을 갖고 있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영원한 반차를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을 소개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어떤 은혜와 어떤 권세와 어떤 지위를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알고 나아가셔야, 나아가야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그런데 믿음이 초보인 사람들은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잖아요. 아우성을 치고 있잖아요. 그 떡을 먹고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구원의 길로 갔어요. 다 배반하고 튀었어요. 그 떡 달라고 지금 아우성 치고 있잖아요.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이. 우리가 이제 좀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그렇죠? 육 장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그리스도의 도에 초보가 있다 이거예요. 초보가 있는데 오늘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이제 믿음의 고수가 되어라. 예수를 붙잡는데 예수님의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을 붙잡고 기도하시는데 어떻게 기도하셔야 되겠어요? 어떻게 기도하셔야 되겠어요? 음? 오늘 육 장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 예수님만 붙잡게 되면 시험과 고난과 환난이 오게 되면 승리할 수밖에 없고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밖에 없음을 알게 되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그 강력한 무기, 강력한 은혜를 우리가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렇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예배를 드릴 때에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